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한 성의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복되고 귀한 주일 온전히 주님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감사와 찬송을 돌리며 이로부터 주시는 큰 은혜와 축복을 받는 복되고 귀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10가지 하나님의 축복들 중 몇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수많은 축복들을 받아 누리게 됩니다. 그 축복들 중에서 중요한 축복들 10가지를 골라서 말씀드리는데, 지난번에 3가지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어서 오늘도 축복에 대하여 시간 될 때까지 10가지 축복들 중 몇 가지를 말씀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에 받게 되는 축복들 가운데 또 하나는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축복입니다. 이 세상을 지배하는 영은 사탄입니다. 인간들이 타락하고 범죄한 후부터 사탄은 이 세상에서 세상을 지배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며 또 믿는 자들에게 시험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도록 방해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악령 사탄인데, 이 사탄의 권세를 이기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사탄의 종된 자리에서 완전히 해방됩니다.
사탄의 종으로 있을 때는 사탄이 시키는 대로 살 수밖에 없었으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다음부터는 완전히 사탄을 이깁니다. 그래서 온갖 미신과 또 우상숭배와 죄를 범하는 악한 짓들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의롭고 거룩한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즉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이 세상 사람들은 다 미신에 쩔어서 결혼날 지금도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 결혼 날짜를 잡아도 또 어디 이사를 하는 날짜를 잡아도 장례를 치르는 날짜도 다 모든 것을 미신에 의지해서 손이 빠진 날이니 손이 들어간 날이니 따져가지고 이사를 하거나 또 혹은 결혼식을 하거나 이렇게 좋은 날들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그야말로 미신과 사단의 종으로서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마음대로 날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종으로 산다는 말이죠. 그건 이해에 불과합니다마는 모든 삶에서 사탄의 영향을 받으며 사탄의 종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사탄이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대로 사탄이 시키는 대로 죄를 범하며 사는 것이 바로 사탄의 권세입니다. 그런데 그 사탄의 권세를 이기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으면 그 순간부터 사탄에게서 완전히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권세를 가지고 살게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 예수님의 이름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탄을 향하여 완전히 명령을 내리 오히려 귀신들이 그 앞에서 벌벌 떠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들을 내어쫓고 귀신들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예수를 믿음으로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이 권세를 우리가 어디서 누립니까? 교회에 와서 누립니다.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잘 함으로써 이러한 진리의 말씀들을 배우고 깨닫게 되어 그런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더 이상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는 종의 생활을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천사가 돕는 축복을 받습니다. 천사가 누구입니까? 천사는 영적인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창조하실 때 그들은 육체를 가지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영을 가진 존재들이로 그들은 영을 가진 존재로서 장가도 시집도 가지 않고 영원히 죽지 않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이 천사들은 능력이 사람보다 더 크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은 하나님의 심부름꾼인데 이 천사들의 도움을 받으며 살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종인 천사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1장 14절 말씀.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의 명령으로 세상에 내려온 천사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돕고 보호하고 또 여러 가지 예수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천국 시민이 되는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모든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의 백성이 됩니다. 시민권자가 된다는 말이지요. 그러므로 세상을 떠날 때에 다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은 우리나라의 많은 혜택을 받습니다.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잘 못 살 때에 미국이라든지 캐나다라든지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이민을 가려고 무진 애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에 가면은 많은 혜택들이 주어지기 때문이죠. 많은 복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민권자들에게 병원에도 무료로 가고 또 학교도 무료로 가고 뭐 여러 가지 많은 혜택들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나라 시민권자가 되려고 위장 결혼을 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시민이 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는 것이지요. 그랬던 때가 있었는데 요즘은 우리나라도 세계 10번째 안에 잘 사는 나라가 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외국 제3국들에서 많은 못 사는 나라에서 우리나라로 취업을 하러 옵니다. 그래서 관광 비자로 와서 불법으로 체류하면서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요. 또 공식적으로 우리나라의 산업 일꾼으로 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와서 열심히 일하면 많은 혜택을 받지요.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나라의 시민권자가 되는 것입니다. 시민권자와 시민권을 갖지 못한 자는 많은 차이가 있죠. 시민권자들은 나라의 보호를 받습니다. 국민으로서 여러 가지 의료 혜택과 또 여러 가지 많은 보호를 받고 나라의 혜택을 입습니다. 복지 정책에 따라서 복지 혜택을 받습니다. 그러나 시민권자가 아닌 사람들은 이러한 혜택들을 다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시민권자가 되기 위해서 그들은 우리나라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노총각들, 장가 못 가는 노총각들이 베트남이라든지 라오스라든지 또 제3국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서 이렇게 국제 결혼을 많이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무엇 때문이겠어요? 그것은 그들이 한국에 와서 시집 와서 돈을 많이 벌어서 자기 나라 못 사는 가족들을 돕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입니다. 천국의 시민이 된다고 하는 것은 이 나라 어떤 잘 사는 나라에 비교할 바가 되지 못하지요. 천국은 그야말로 없는 것이 없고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죽음도 없지요. 그 나라에 가면 영생 얻습니다. 그 나라에 가면은 질병이나 고통이 없습니다. 직장을 가지지 않아도 그곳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든 필요한 것이 다 주어지기 때문에 굳이 직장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곳에는 배울 필요도 없습니다. 학교가 필요 없지요. 왜입니까? 모든 지혜를 하나님이 천국에 가면 다 주시기 때문에 누구든지 공부를 하지 않아도 많은 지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학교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힘든 일을 하지 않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만 하고 찬양만 하는 곳이 천국이에요. 모든 것이 갖춰져 있어서 정말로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에덴 동산보다 더 이 세상의 에덴 동산보다 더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생토록 복락을 누리며 살게 되는 사람들이 천국 시민권. 우리는 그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삽니다. 아직은 우리가 천국에 가지 못했지만 그러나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 그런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 백성이며 천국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떠날 때에 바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세상 떠날 때에 눈물과 통곡과 애통하지만 그러나 기독교인들의 죽음에는 찬송이 있습니다. 거기에 위로가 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기쁨, 소망 이런 것들이 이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천국 시민권자인 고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돌아가야 할 우리의 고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빌립보서 3장 20절 말씀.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우리를 부르러 오실 주님을 우리는 기다립니다. 천국으로 데리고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도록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기다리는 자들이 모든 믿는 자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번째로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는 축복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강한 짐승들, 동물들 중에는 사람보다 강한 동물들이 많이 있지요. 맹수들, 호랑이나 사자 같은 강한 짐승들, 또 독수리 같은 그런 강한 새도 있습니다. 인간보다 센 것들이 많이 있지만, 힘 있는 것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인간들은 그 모든 동물들과 모든 것들을 다스립니다. 동식물들을 다스리고 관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그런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대리자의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 책임도 따르게 되죠. 인간들이 자연을 마구 훼손하고 마구 잘못 다스리게 되면 세상은 오염되고 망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심각하게 지구가 훼손되고 있다는 것을 환경학자들은 강조하고 있고, 그래서 환경운동을 하면서 이제 더 이상 이렇게 지구의 모든 자연을 파괴하면 결국 재앙이 되어 요즘 이렇게 기상 이후로 인해서 수많은 재앙들이 세계 각곳에 내려지게 되는데 그 인간들이 책임을 감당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함부로 사용하고 마구 자연을 개발하느라고 마구 훼손했기 때문에 그 대가로 인간들에게 이런 저주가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스스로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을 잘 관리하는 책임도 따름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 말씀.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이 축복들을 권리와 함께 의무도 잘 감당해서 우리의 책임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들을 잘 누리고 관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어 많은 축복들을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아무 축복받을 자격이 없지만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축복들을 누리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사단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천사가 덮는 축복을 받게 하시고 천국 시민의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대리자로 살 수 있게 하신 하나님, 저희들로 하여금 이 권세와 축복을 잘 누리게 하시고 책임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clears throat> 이 모든 것들을 잘 사용하게 하시고 또 이 축복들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 전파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과 없는 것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세상 일을 잠시 쉬고 오늘 주님 전에 찾아나와 위로부터 주시는 신령한 축복과 은혜들을 마음껏 받게 하시고 마음에 병들고 지친 것들 말씀과 위로로 예배로 위로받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며 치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단에 세우시는 주의 종들에게 은혜를 내려주셔서 권능과 능력으로 오늘도 말씀과 예배를 잘 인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제 온 모든 백성들에게 잘 전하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